비서실장입니다. 지금이 금요일 저녁 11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한 10시 반에 준비해 가지고 친동생 삽살이하고 장터 준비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또 부지런을 좀 떨면 괜찮죠. 오늘은 복숭아 7과 이거는 복숭아 7개짜리 7, 8, 9, 10, 11, 12까지. 복숭아 요새 귀하죠. 복숭아 가져왔고, 황도는 조금 오늘 딱딱이, 그리고 이제 이 철에 가을에 약간 쫀득쫀득한 거 명품왕 8과짜리, 그 다음에 단단한 거, 이거는 땡글땡글한 거 가져오고, 큰 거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오늘 복숭아 140박스 가져오고, 자두 5kg짜리, 2kg짜리, 거봉 가져오고, 캠벨, 샤인머스켓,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리수, 홍로 큰 거, 작은 거, 사과는 한 10박스 정도 가져왔습니다. 총 다 팔면 한 350만원 정도 됩니다. 지금 오늘 내리다가 48,000원 자두 하나 하고 복숭아 3박스, 자두 한 박스, 포도 한 박스 한 10만원치 팔았습니다. 요렇게 또 서서히 미리 10만원 팔았으니까, 수박, 이제 하우스 수박 나오죠. 수박은 오늘 뭐 15개 정도, 14개, 수박은 14개만 가져왔습니다. 부지런 뜨는 만큼 준비 다 끝났습니다. 네.
피곤합니다. 요즘 이번 주 말일이 돼 가지고 장사가 좀 덜 됩니다, 이번 주는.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새벽 장터에 뭐 생존 본능이죠. 이 살을 걸고 해야 돼요. 오늘 삽살이는 조금 전에 갔습니다. 조금 전에 갔는데 복숭아 65박스, 캠벨 포도 30박스, 거봉 15박스, 샤인머스켓 18박스, 자두 5kg 6박스, 사과 10박스. 삽사리도 그걸 완판하면은 280만원어치 정도 됩니다. 그래서 비서실장이 이제 금요일 날, 오늘, 아직 토요일에 안 됐죠. 12시 안 됐으니까, 7시 정도 돼서, 거래처 냉장고 안에서 팔레트로 분리해 가지고 짰습니다. 워낙 뭐 지난주에는 친동생 삽살이하고 비서실장하고 830만원치 토요일 일요일 팔았습니다. 또 가격을 정확하게 투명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기록도 하고 했습니다. 뭐 또 주말 되면 의뢰 뭐 이렇게 일상이죠. 내일 이제 복숭아가 점점 귀해지죠. 일단 비서실장이 지금 앉아 있는 반대편 쪽에 한 3m 옆에 성주농협 공판장 중매인, 그 다음에 청도 공판장 중매인, 영천 공판장 중매인, 그 단감 형님이 어제 아래 목요일날 산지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숭아는 없고 샤인머스켓, 포도, 자두 해가지고 아마 내일 팔면 다 팔고 일요일은 또 비서실장 요 주변에 이제 거의 독점이죠. 그래서 복숭아를 안 가져온다니까 비서실장이 이제 미리 선구매를 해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쟁자가 아주 친합니다. 그 참외 형님이, 중매인 형님이 이 자리를 잡아준 거기 때문에 아주 친합니다. 그러나 장사에서는 또 굉장히 치열하죠. 장사하는 중에도 뭐 서로 웃고 지내지만은 또 장사가 그렇습니까? 웃고 있지만 또 굉장히 치열하다. 그리고 이제 계란 장사가 뭐 한 박스 5,000원짜리 복숭아, 요즘 복숭아가 귀합니다. 많이 비싸고, 아마 강원도는 아마 샤인머스켓 벌크 컨테이너 당겨 가지고 2kg 포장 아니고 그걸 아마 가져올 가능성이 많고, 천도 복숭아 이런 거는 거의 끝났습니다. 귀하고 비서실장 미리 선구매 해놨습니다. 내일도 이 정도 팔 것 미리 구매를 해갖고 거래처 저장고에 있죠. 비서실장 통 크죠. 바쁜 시간은 1시간 정도입니다. 매 토요일 일요일 그 라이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바쁜 시간은 1시간인데 이 더운데 뭐 300만원치 400만원치 물건을 가져올 때는 뭐 그 정도 또 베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리 선구매하고 다른 사람들이 복숭아를 안 가져올 때 나름 오늘은 복숭아가 원래 이게 명품왕 그 다음에 뭐 영수 딱딱이하고 이런 게 비쌉니다. 8, 9, 10, 11, 12, 02 33,000원 정도 도매입니다. 그래서 미리 <clears throat> 풀로 해가지고 퉁 해가지고 17,000원에 정품 명품왕을 지금 뭐 한 33,000원에서 35,000원 정도 도매하는 걸 며칠 전에 17,000원에 구매해 놨어요. 그리고 뭐 샤인머스켓도 장에 간다니까 거래처에서 싸게 주고 캠벨도 싸게 주고 다 알도 굵고 좋은 겁니다. 그래서 피곤하지만 주말에 그래봐야 아침 8시 반 되면 끝나는데 또 이게 또 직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번 주 말일 대음주에는 장사가 사실 가게 장사가 안 됐습니다. 여기서 보충해야죠. 가게 장사도 지난주는 잘 되고 장터에도 뭐 이틀에 한 400 몇십만 원 파니까 가외 돈이 좀 남았는데 이번 주는 가게 안 되니까 보충하는 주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 일이 무척 힘듭니다. 힘들지만은 나름 메리트가 있다. 내일은 한 복숭아 한 박스 도매가 이하로 팝니다. 사실 명품왕은 당도가 16%에서 15% 되는데 도매가 2만, 지금 내일 아마 8과 9과 8과 7과 8과는 복숭아가 머리만 합니다. 그걸 25,000원 크나 작으나 골라서 25,000원 팔면은 로스 한 개씩 보충해주고 하면 한 6,000원, 한 박스 한 6,000원, 막 100박스 팔면 60만원 남겠죠. 그런 작전을 짜서 내일 완벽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준비는 다 끝났고 사과도 소쿠리에 소분 다 해놨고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으면서 일단 10만원 팔아놨고 세 사람이 와갖고 10만원씩 사갔습니다. 지난주 토요일도 한 10만원 가까이 팔았죠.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카드 아마 이번 주가 그 정부 지원금 쓰는 게 마지막 주가 아니겠느냐. 하지만은 동백전 신용카드 된다면 매출이 조금 낮습니다. 단가가 그래도 어르신들 보기에는 고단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건 다 싣고 공파 도매상 옆이 비서실장 숙소이기 때문에 샤워하고 갑작스레 깜빡 잊고 밥을 한 그릇 못 했습니다. 또 이리 펼쳐놨고 요 밑에 가면 국밥집이 있는데 펼쳐놨고 가기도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대사를 앞두고 너무 배가 부르면은 집중력이 결여된다. 오늘 아침에 필사의 정신으로 팔고 가게 가서 한 그릇 할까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삽사리도 좀 많이 피곤하고 지금 이제 복숭아가 아마 이번 오늘 내일이 거의 피크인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선선해지면 복숭아를 덜 먹습니다. 덜 먹기 때문에 지금 산지에서 샤인머스켓 그거 이제 2kg 작업한 게 아니고 밭에서 바로 따가지고 그 사과 개짝에 컨테이너에 12kg씩 담아갖고 지금 컨테이너 그게 12kg 담긴 걸 200박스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이제 샤인머스켓 2kg를 사다 보면은 큰 거 3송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더 큰 거는 2송이짜리, 뭐 작은 거는 4송이, 5송이 있죠. 3송이가 제일 많이 들었고, 3송이에 2.1kg, 2송이에 2kg, 2.1kg 그리 담긴 거, 당도 워낙 좋았습니다. 샘플 오늘 먹어봤습니다. 그걸 3송이 했을 때 2.1kg에 원가가 5,500원 정도. 지금 3송이짜리 도매가 한 12,000원 정도, 13,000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반값에 금액으로 치면 한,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 보관료가 한 3,000원, 4,000원 치니까 이번에 샤인머스켓 구매하는데 한 700만원 정도 구매를 지금 일시에, 아마 일요일날, 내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쯤 도착할 건데, 주변에 하는데 좀 더 하면은 내가 해주겠다 했는데 답을 안 합니다. 뭐 샤인머스켓가 아무리 개값이 돼도 뭐 2.1kg 기준 잡아 가지고 당도 18브룩스 이상인데 뭐 5천 몇백 원, 또 뭐 2kg 알 굵은 거 10,000원씩 팔면 잘 팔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비서실장은 700만원 들여갖고 뭐 1톤 트럭 2개 가득 싣고 저장고에 넣어놨죠. 그럼 컨테이너 뭐 12kg짜리 두 박스만 좀 더 팔리면 세 박스만 좀 더, 그렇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는 안 된다. 목돈 들여갖고 잘못하면 푼돈이 됩니다. 물론 그 돈이 따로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야지만은, 누구는 위험을 감수하면서 하는데 자기들은 그런 거는 뭐 두 박스, 세 박스, 친동생 삽소리한테도 오늘 바로 이야기했습니다. 강제로 물건을 해줄 수는 없다. 네가 맞으면 해라. 시장에 다 알아보고, 지금 산지에서 받는 게, 밭에서 바로 받는 게 공판자 안 통하고, 생산자하고 절충해 바로 받는 게 키로에 3,500원 정도다. 그러면 2kg에 7,000원 치는데 5,500원 치면 파격적이지 않느냐.
그래갖고 어떤 날 뭐 장터에 샤인머스켓 온 사람 별로 없다. 그럼 12,000원 받아도 1kg에 세 송이짜리를 12,000원 받아도 좋은 거 아니냐. 그런데 지금 삽살이도 뭐 답을 아직까지 보류시키고 다른 분한테도 이야기했는데 보류인데, 비서실장 그 신경 안 씁니다. 가게에서 삼수짜리 보통 15,000원 파는데 뭐 삼수 큰 소쿠리에 담아 가지고 세 송이 큰 거 10,000원 하면은 담아주기 바쁠 정도로 그랬습니다. 원래 복숭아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로 하고 다음 주도 복숭아를 가져옵니다. 가져오는데 양이 줄고 이제 포도 종류가 늘어나죠. 그렇습니다. 깊은 밤 지금쯤은 12시, 이제 지금 토요일 시간이 토요일이 됐을 것 같습니다. 주무시고 계시고, 세상이 워낙 불경기고 하다 보니까 비서실장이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아, 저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 저렇게 하면은 밥 먹고는 산다. 망하지는 않는다. 돈은 모은다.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비서실장 같이 강력하게 1년만 남들의 2배의 시간 활용해서 죽기 직전까지 1년만 하면은 시청자, 구독자분들의 각자의 인생의 전성기가 있었을 것 아닙니까? 그 전성기에 근접하는 1년만 노력하면은, 비서실장은 3년 7개월 걸렸습니다. 1년만 노력하면은 새로운 세상이 보인다. 좌절하거나 누구 탓보다는 자기 자신이 성장하는 걸 느낄 수 있다. 이렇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비서실장이 되고, 내일 가면 좋습니다. 벌써 뭐 10만원 팔아놨으니까. 그렇다가 이제 새벽에 택시 일반 손님들한테 뭐 10만원만 더 팔면 새벽 4시까지 오케이죠. 그렇습니다. 비서실장 이렇게 삽니다. 여기는 부산 진구 가야동 약수터 입구, 저 샀다 보이는 게 먼 친척 국밥집 앞입니다. 주차장 60점, 내일 모레 되면 60.9세 됩니다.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